어렵지 않으니 꼭 몬스터를 켜주세요. 여기서도 몬스터를 켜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부터 저 V 표시는 뭐지? 그러게. 열쇠를 빨리 까자. 몬스터인가? spawner를 부셔주세요. 부시면 안 될 것 같아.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자. 무서워 이거. 어떻게 무서워 이거. 밖으로 나가는 건가? 다시 발자국이. 이게 얘네가 이게 표시가 이건가 봐요. 앞에 경비병이 선인장 뒤로 숨자. 조용히 가까이 가면서 경비병의 이야기를 듣자. 우물에서 열쇠를 가져오자. 선인장을 따라가면 우물 있어요. 일단 들어보자. 아, 야, 열쇠를 우물에 빠뜨렸어. 혼나겠지? 괜찮아, 혼나기까지야. 아마 괜찮을 거야, 아마. 그래서 열쇠를 가져. 빨리 가야 돼. 경비병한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아, 열쇠를 얻었다면 경비병을 죽이자. 야, 웬 놈이냐? 들어가면 우리 V단 부원에게 죽을 것이다. 니네가 먼저 죽을걸? 안녕. 안녕, 안녕. 문을 열고 들어가자. 뿅. 여기다 하나 해주고. 몬스터 꺼도 됩니다. 평화로움. 너희 대장 나와. V단 대장님을 만나시려면 시험을 치러야 된다. 1스테이지부터 6스테이지까지 차례대로. 열쇠를 얻고 최종적으로 보스방에 가도 돼요. 차례대로. 1스테이지 열쇠. 콩. 이걸 일단 세이브를 해놓고 미로 1 미로 4 아니에요, 4? 2스테이지 열쇠. 열쇠를 아까 그 스폰지 있던 4가 맞았네요. 그거 맞는 거 아닌가? 점프맵. 떨어지면 안 되겠다. 저는 착한 인간입니다. 저는 잘 지킵니다. 약속을 잘 지켜서 약속을 잘 지키기 때문에 차례대로 가겠습니다. 이히? 아, 계속 떨어져. 자, 부스터! 숑, 뿅, 숑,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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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3스테이지 열쇠. 2스테이지, 3스테이지 열쇠. 뿅. 얏, 첫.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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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3스테이지. 3스테이지가 렉주의 눈블럭을 캐서 상자 찾기. 꽝도 있어요. 눈들 많으면 상자로. 이걸로. 어떻게 다 해. 이건 헐. 상자로 보내고.
다 놓겠습니다. 자, 얻었고 4스테이지, 4스테이지, 4스테이지. 4스테이지는 결국 어떨까요? 나무를 이용해서 상자를 얻어보세요. 상상력이 풍부하신 분 자신 있으시죠? 응. 빨리 캐야 해. 나무가 맨손으로 캐니까 그렇게 많이 잘 안 캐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의하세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 나무를 다 캔 다음에 돌아오죠. 일단 다 안 캤어요. 일단 이렇게 가죠. 이게 쉬운 방법이지. 응? 무슨 상상력이 필요해. 이게 5스테이지 열쇠였죠? 여기가 보스방인가봐요. 보스방. 보스는 그거 다의 곡괭이를 만들어서 obsidian을 부셔서 상자를 남는 4스테이지. 아하하하. 그런 거였구나. 이제 철을 캐고 이걸 많이 캐야 돼요. 왜냐면은 화로를 만들어야 돼요. 얘가 잘못하고 부셔버렸네. 화로를 만들어야 철을 만들 수가 있어요. 철을 3개. 기다리자. 뿅. 다 구웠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이아몬드가 어디 있을까요? 우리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아마도 이렇게 좀 깊숙한 데에 있을 거예요. 곡괭이를 많이 쓰라고 하기 위해서. 이걸로 깨도 되는데 오래 걸리네요. 다이아몬드 곡괭이보다 꽤 걸려요. 빨리 캐줘라, 빨리 캐줘라, 빨리 캐줘라, 빨리 캐줘라. 됐다, 됐다, 됐다. 됐다.